여러분들 교재 200쪽입니다. 200쪽의 일곱 번째 섹션. 평형상수 값으로부터 우리가 뭘 할 수가 있을까? 첫 번째로 반응의 정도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평형상수 값이 매우 크다라고 하면은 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 주로 생성물로 존재한다는 것을 알아요. 평형상수가 매우 작다라고 하면은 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 주로 반응물 상태로 존재하는 걸 안다는 겁니다. 평형상수가 1 근처다라고 하면은 반응물과 생성물로 적당하게 공존할 거다라고 하는 것을 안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반응의 방향을 예측합니다. 현재 상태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가 얼마인데 평형 상태에 도달하게 되면은 주로 정반응 쪽으로 갈지 역반응 쪽으로 갈지를 예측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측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현재 상태로부터 평형 상태로 변화가 되었을 때 평형 상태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 그것을 우리가 평형 농도라고 하죠. 평형 농도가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평형상수 값으로부터 반응의 정도를 결정한다. 자, 그림으로 묘사가 되어 있는 것을 볼까요? 평형상수 값이 1이다 라고 하면은요, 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 반응물과 생성물이 적당하게 공존합니다. 그리고 평형상수 값이 10의 마이너스 3승이면은 그렇게 아주 작은 것도 아니에요. 10의 3승이라는 것도 아주 또 큰 것도 아닙니다. 이 사이, 즉 평형상수가 10의 마이너스 3승에서 10의 3승 사이에 존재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 반응물과 생성물 중에 누가 많긴 하겠지만 완전히 반응물만 존재하거나 완전히 생성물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반응물과 생성물들이 적당하게 공존한다는 거죠. 그런데 평형상수가 10의 3승보다 훨씬 커졌어요. 예를 들어서 평형상수가 10의 12승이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large A라고 하는 물질과 large B라는 물질이 반응해서 large C와 large D가 되는데 그때 계수가 small a, b, c, D입니다. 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 반응물 A, B의 농도곱분의 생성물 C, D의 농도곱의 B, 이것을 우리가 평형상수라고 하죠. 계수 small a, b, c, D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 평형상수가 얼마라고요? 10의 12승이다라고 가정했죠. 10의 12승이면은 아무리 이 계수 small a, b, c, D를 고려한다 하더라도 여기 분모 값에 비해서 분자 값이 훨씬 더 클 것이다 라고 쉽게 예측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분자값이 훨씬 더 크면은 이 계수를 고려한다 하더라도 생성물의 농도인 CD의 농도가 반응물 농도인 AB의 농도보다 훨씬 더 클 것이고, 그 말은 뭐예요? 주로 생성물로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평형상수가 10의 3승보다 훨씬 크다라면 사실상 이 생성물로만 존재할 것이다. 거꾸로 평형상수 값이 10의 마이너스 3승보다 훨씬 작다. 예를 들어서 평형상수 값이 10의 마이너스 20승이다 라고 하면은 이 평형상수 값이 10의 20승분의 1이잖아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AB가 반응해서 CD로 가는데 이 평형상수 값이 10의 마이너스 20승, 즉 10의 20승분의 1이다 라고 하면은 이 분자 값에 비해서 분모 값이 훨씬 더 클 것이다 라고 쉽게 예측을 할 수 있죠. 이 CD의 농도곱세 값이 1이라고 생각하면은 이 AB의 농도곱세 값이 얼마예요? 10의 20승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주로 CD 생성물보다는 반응물 상태로 존재하겠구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은 평형상수 값이 주어지면은 그 평형상수가 10의 2승이든 10의 5승이든 10의 20승이든 또는 거꾸로 10의 마이너스 7승이든 10의 마이너스 15승이든 평형상수 값이 주어지면은요, 그것으로 봐서 평형 상태에 도달한다라면은 주로 생성물로만 존재할지, 주로 반응물로만 존재할지, 또는 반응물과 생성물이 적당하게 공존할지를 우리는 쉽게 가늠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평형상수 값이 주어지면은 그 평형상수 값으로부터 현재 상태에서 정반응 쪽으로 갈지 역반응 쪽으로 갈지를 가늠을 할 수가 있습니다. AB가 반응해서 CD로 변화가 되는데 평형 상태에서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의 비는요, 평형상수예요. 그런데 현재 상태에서, 무슨 상태라고요? 평형 상태가 아닌 현재 상태에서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의 비는 평형상수 K가 아니고 반응지수 또는 반응률 Q 값입니다. 현재 상태에서. 그러니까 식은 똑같죠. 평형상수식이나 반응지수식이나 식은 똑같은데 뭐가 달라요? 기준이 달라요. 평형 상태에서 그 비값 하면은 평형상수고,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의 비라고 하면은 그것은 반응지수, 반응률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강조하면은 현재 상태에서 이 D값, 즉 이 식으로 따지면은 평형상수식이잖아요. 현재 상태에서의 평형상수식, 그러면 그것은 반응지수입니다. 현재 상태에서의 반응물 AB의 농도를 그대로 대입해요. 현재 상태에서의 생성물 CD의 농도값을 그대로 대입하면은 그것은 바로 반응지수가 된다는 거죠. 자, 반응지수하고 평형상수의 상관관계로부터 현재 상태로부터 평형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정반응으로 진행될지 역반응으로 진행될지, 안 그러면 이미 현재 상태가 평형 상태인지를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재 200쪽에 아래쪽에 보면은 델타 G 값에 관한 공식이 나옵니다. 우리가 화학을 공부하면서 델타 G 값에 관한 공식이 3개가 나온다고 했죠. 델타 H 빼기 T 델타 S를 델타 G라고 놓기로 약속을 했잖아요. 현재 상태가 표준 상태라면 표준 상태에서의 델타 G 값은 델타 G naught입니다. 더하기 RT ln Q고, 자, Q 우리가 오늘 배웠죠. Q가 바로 뭐라고요? 현재 상태에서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의 비인 반응지수 반응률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것이 현재 상태에서의 깁스 자유에너지 변화인 델타 G 값. 또 나중에 전기화학 파트에서 배우게 됩니다. 마이너스 NFE라고 하는 이 공식을 여러분들이 암기하셔야 돼요. 이 세 가지 공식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이 공식 동그라미 1식이라고 해봅시다. 자, 1식인데 평형 상태가 되면은 우리 이 단원 시작하면서 했죠. 화학 평형에 대해서 시작하면서 평형 상태에서는 델타 G가 얼마다? 제로입니다. 평형 상태에서는 델타 G 값이 제로예요. 또 평형 상태가 되면은 바로 반응지수가 평형상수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평형 상태 조건으로 해서 여기서 대입하죠. 제로가 됩니다. 그리고 Q 값이 K 값이 되죠. 그렇게 하면은 제로 equal 델타 G naught 더하기 RT ln K에서 여기 RT ln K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게 되면은 결국 델타 G naught은 마이너스 RT ln K라는 공식이 얻어집니다. 이것을 2식이라고 해요. 자, 2식인데 2식에서는 델타 G naught 값이 마이너스 RT ln K잖아요. 요거를 그대로 어디다가 다시 1식에 있는 델타 G naught에다가 대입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은 델타 G equal 마이너스 RT ln K 더하기 RT ln Q가 되겠죠. RT가 공통적으로 있기 때문에 RT, 그리고 이게 뺐다라고 하는 거, 마이너스라고 하는 것은 뒤쪽으로 보면서 빼는 거로 보죠. 그래서 logarithm Q 빼기 logarithm K, logarithm Q 빼기 logarithm K는 바로 logarithm Q 나누기 K죠. 그래서 델타 G는 RT ln K분의 Q라고 하는 3식이 나왔어요. 자, 이제 이 3식을 가지고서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3식, Q 값이 K 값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느냐? Q 값이 K 값보다 작으면은, 그러면은 이 작다라고 하면은 K 값이 더 작은 값이고 Q 값이 더 큰 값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1보다 큰 값이 되죠. logarithm 1보다 큰 값은 뭐가 됩니까? logarithm 1보다 큰 값은 바로 양수가 되겠죠. 양수가 되고 R도 기체상수 8.3145 줄 per 켈빈 몰 양수, 절대온도도 양수, 그러다 양수가 되면 델타 C 값이 돼요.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K 값이 Q 값보다 작다. 즉 Q 값이 K 값보다 Q 값이 K값이 Q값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이 델타 G 값이 양수가 됩니다. 여러분들 교재 3식에서 다음에 박스에 있는데 두 번째 내용이죠. 그래서 K값이 Q값보다 작고, 즉 Q값이 K값보다 커버리면은 결국 델타 G가 양수가 되고 이 반응 자체는 어때요? 비자발적이 되죠. 정반응이 비자발적이면은 일반적으로 역반응이 자발적으로 나타난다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이번에는 K값이 Q값보다 크다. 즉 여기서는 우리가 현재 상태를 기준으로 하는데 현재 상태에서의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의 비인 반응지수가 K값보다 작으면은 결국 K분의 Q라고 하는 값은 1보다 더 작은 값이 되죠. 분모가 더 큰 거예요. 분자가 더 작아요. 1보다 작고 1보다 작은 값의 로가리즘 값은 0보다 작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델타 G 값 전체는 어떻게 된다? 음수가 되죠. 델타 G라고 하는 것은 RT ln K분의 Q인데 이 값 자체가 음수이기 때문에 델타 G 전체가 음수가 되죠. 델타 G가 0보다 작으면은 이 반응 자체는 어떻다고요? 자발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지금 정반응을 기준으로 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반응이 자발적이라는 것은 정반응이 자발적으로 진행된다는 거죠. Q값하고 K값이 어느 누구도 크지 않고 같으면 어떻게 될까? 같으면은 분모 분자가 같은 값이기 때문에 1이죠. 그러면 로가리즘 1은 바로 제로가 돼요. 따라서 이 값이 제로면은 델타 G 값이 제로죠. 델타 G 값이 제로인 것을 우리는 무슨 상태랍니까? 평형 상태라고 합니다. 이제 정리합니다. 현재 상태에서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의 비를 반응지수 Q라고 이야기합니다. Q 값이 평형상수 값보다 작으면은요, 정반응이 자발적으로 진행됩니다. Q 값이 평형상수보다 크면은 정반응이 비자발적이고 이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는 역반응이 자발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Q값하고 K값이 같으면은 이 상태는 무슨 상태? 평형 상태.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평형 상태라고 하는 것은 Q값과 K값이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 201페이지 이 중간 정도에 보면은 이번에는 평형상수로부터 실제로 현재 상태에서 평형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반응물 생성물의 농도가 변화가 되는데 이렇게 정반응이 진행될 수도 있고 역반응이 진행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돼서 평형 상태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가 얼마냐 이거예요. 그걸 계산한다는 것이죠. 자, 밑에 예를 가지고 공부합니다. H2와 I2가 반응을 해서 HI로 변화가 되고 이 반응의 평형상수가 700켈빈이라고 하는 온도 조건에서 57.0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수소의 몰수가 1몰, 그리고 요오드의 몰수가 1몰, 수소와 요오드의 몰수가 각각 1몰이죠. 반응 용기의 부피가 10리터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가 평상수식에서 주로 사용하는 것은 몰 농도이거든요. 몰 농도는 우리가 앞에 용액 단원에서 배웠죠. 용액 리터당 존재하는 용질의 몰수. 기체들은요, 용기의 부피를 자기의 부피로 느끼거든요.
수소를 기준으로 하나 요오드를 기준으로 하나 똑같은데 이것을 몰 농도로 환산합니다. 용기 부피가 얼마? 10리터. 그리고 기체들의 몰수가 얼마? 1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얼마가 됩니까? 0.1몰이구나 라고 볼 수 있죠. 여기서는 유효숫자가 3개이기 때문에 유효숫자 3개라면은 0.100몰로 몰 농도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수소도 초기 상태에서 0.100몰 농도, 요오드도 0.100몰 농도. 아직 반응이 진행되지 않은 시간이 언제인 걸로 봅니까? 시간이 0인 것으로 보죠. 그때 아직 HI는 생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로였어요. 자, 변화가 됩니다. 항상 변화는 언제까지 변화가 됩니까? 예, 평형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변화가 되죠. 그리고 평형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변화될 때는 균형화학 반응식의 계수비에 따라 변화가 됩니다. 1대 1대 2이기 때문에 이것이 X만큼 감소하고 이것도 같이 반응해야 되니까 X만큼 감소하면은 생성물은 계수가 2니까 2X만큼 증가가 되겠죠. 결국 최종 상태에 도달했어요. 최종 상태는 항상 평형 상태예요. 그래서 평형 상태에서의 농도는 H2는 이거에다가 이거 더하면 돼요. I2는 이거에다 이거 더하면 됩니다. HI는 이 값에다가 이 값을 더하면 각각 평형 상태의 농도가 됐죠. 그리고서 평형 상태에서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 비를 우리는 뭐랍니까? 평형상수라 하죠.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 반응물이 H2 그리고 I2가 있고요. 생성물이 HI가 있는데 계수가 각각 1, 1, 2이기 때문에 1승, 1승, 2승으로 나타나죠. H2와 I2는 각각 평형 상태에서 농도가 0.100 빼기 X, 0.100 빼기 X, 0.100 빼기 X 서로 곱하게 되면 0.100 빼기 X의 제곱으로 되겠죠. HI 농도는요, 2X예요. 2X의 얼마? 제곱으로 표시가 됐습니다. 자, 이 값이 뭐를 만족해야 되냐 하면은 이 온도에서의 평형상수인 57.0을 만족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식에 의해서 X값을 구했더니 X가 0.0791몰 농도로 나왔다. 그렇다면 결국 최종 상태인 평형 상태에서 수소의 농도는 얼마냐면은 0.100 빼기 X가 0.0791 계산하게 되면은 그 값은 0.021몰 농도. I2도 마찬가지로 0.021몰 농도죠. HI 농도는 2X이기 때문에 여기 X에다가 0.0791을 곱하게 되면은 0.158몰 농도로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평형 상태에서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 평형상수식으로 적고 평형 상태에서의 이 물질들의 농도를 아직은 모르지만 대입하고 난 다음에 그것이 평형상수 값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계산하게 되면 결국 미지수를 구해서 결론적으로는 이 반응물과 생성물들의 평형 상태에서의 평형 농도 값이 이 값과 이 값이다라고 하는 것을 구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